근데 액션 가면을 원래 있던 자리에 어떻게 돌려놓지?
안녕하세요.
그래?
명건입니다.
이제다 골랐어.
명건입니다. <laughs> 오늘은 짜파게티 범벅을 먹을 겁니다.
짱구는
너무 애기 거야. <laughs>
뭐야, 두 개야? 응.
저건 어떻게 나? 김치랑 함께 먹을 겁니다.
어, 그럼 무료 쿠폰.
엄마 굳었어. 이거 어떻게 해?
원래 제자리에 갖다 놓자.
굳었어.
우리 궁둥이도 빌려야지.
아, 뜨거워!
박서준이 데뷔했던 드라마래. 재밌지요? 짱구야, 우리 지금 디비디 같이 볼 거야.
김치 하나 먹었지.
오! 그럼 우린 액션 가면 같이 보자. 그건 안 돼.
안 먹습니다.
집에 가서 영화 회화 디비디 볼 거란 말이야.
짱구랑 짱구무기입니다.
이럴 리가 없는데.
철수가
으아, 이럴 수가.
너무너무 징어.
급하게 디비디를 꺼내는 바람에 잘못 꺼내버렸어. 아. 오. 근데 왜 철수 네가 액션 가면 극장판을 갖고 있는 거야?
액션 가문 극장판 책을 왜 가지고 있는 거야?
다른 디비디로 착각해서 넣었나?
엄마는 왜 이렇게 비비는 거야? 아, 뜨거워. 얼큰얼큰하네. 아, 뜨거워.
이제 만나지 않는 게 좋겠어요.
비빕니다.
헤어져요.
헤어져요. 오! 오! 오, 부끄러워하고 있어.
끝낼 순 없어요.
아!
내가 중간에 놓치고 못 봤던 게 이런 내용이었구나. 이 모습을 여주인공 회사 동료가 지나가다 보잖아요.
김치 한 입만 먹자.
들키는 거예요? 안타깝죠. 그래서 동료가 여주인공 계모한테 말하고 계모가
김치는 역시 맛있어.
자살하게 속삭여준 거예요.
<coughs> 어우, 뜨거워.
박서준이 일편단심이니까. 그냥 집에서 혼자 볼 걸 그랬나?
그걸 왜 그렇게 드세요? 그걸 보여주면서 먹어야죠.
입 주임입니다. <laughs> 어, 완전.
이래서 혼자 조용히 보고 싶었다고. 푸딩 전쟁이 일어났어요.
푸딩 전쟁이 일어났어요. <coughs> 푸딩을 먹으려고 전쟁하는 거구만요. 짱구도 못 말려. 어. 아, 뜨거!
뭔데요?
어, 이 정도 될 뻔.
아침에 줄 서야 살 수 있는 유명한 카페에서 파는 거래.
카페.
엄청나게 맛있을 거야. 우와, 정말요?
아빠가 거래처에서 선물로 받은 거야. 아빠는 샤워하고 먹어야지.
엄마 아빠의 아들로 태어나서 행복해요.
오글거리니까 그만해.
알았으니까 냉장고에 있는 두부 꺼내 먹어.
푸딩, 푸딩, 푸딩 남겨놓은 거 I love you. 엄마도 여기로 지나가.
우와,
여기로 지나가, 저기서.
정말 무기방에 나왔는데?
<laughs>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음, 살살 녹는다. 맛있다. 너무 맛있어. 정말 최고로 맛있는 푸딩이다. 음. 오,
아따, 김치, 김치, 아!
음,
짜장 김치가 더 맛있어.
끝내줍니다. 어, 이거는 망고 푸딩이네.
어, 푸딩, 아, 푸딩 귀여워. 어!
음, 망고 최고 최고.
창, 짱구 입이 막 찢어져 있어요.
행복하다. 나는 모르는 사이에 내가 푸딩을 다 먹어버렸잖아.
모르는 사이라니. 푸딩을 모르고 다 먹어버렸어. 초코 푸딩.
누가 내 거 먹으랬어? 발냄새 공격이다.
발람, 발냄새 푸딩. 발냄새 공격이다, 신형만 푸딩.
먹은 거지? 그래, 짱아가 먹었다고 하는 거야.
어. 좀만 더 가져갔네.
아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어쇼시.
음, 아니야.
안 돼, 내 친구 거!
아, 그냥 볼 거야. 빨리 가서 뭐 먹어.
안 먹었어? 아, 네.
제가 일곱 시 삼십 분에 물품회가 하자고
먹방 찍으세요.
푸딩을 한 개씩 넘네요.
오, 그럴듯하다.
<laughs> 어, 두부로 두, 두부로 푸딩을 만들었네.
두부 맛만 나네. 어, 달다. 이거 맛있는데. 두부도 내가 먹어버렸다.
샤워 끝났어. 알았어요. 나도 얼른 샤워해야겠다. 아, 이제 푸딩 푸딩. 어? 없네. 짱구야, 푸딩 어디 있어?
네, 되게 재밌다지.
어? 어? 아!
왜 그러세요, 아빠?
푸딩을 다 먹었잖아. 누가 다 먹은 거야?
그, 그, 그게요. 어, 어, 엄마가 드신 거 아닐까요?
뭐?
엄마가 요즘 먹어도 먹어도 계속 배고프다고 하시더라고요.
정말이야?
왜 저를 쳐다보세요?
솔직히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아빠, 지금 저를 못 믿으시는 거예요?
어.
그쵸? 저보다 엄마를 더 좋아하시는
<laughs> 아, 진원이 진짜 웃겨. 아, 진원이, 아, 진원이 같이 무기하다가, 무기하다가, 무기하다가 화상거 이렇게.
아! 음료수도 없네.
음료수도 없어.
짱구야, 아빠 편의점에 갔다 올게.
<laughs> 뱉어버렸어.
안녕히 다녀오세요.
아, 더러워.
이게 뭐야? 내 푸딩 먹은 사람 누구야? 아빠 아닐까요? 요새 달달한 음식이 땡긴다고 하셨거든요. 뭐라고?
아빠 왔다.
당신 지금 어디 가요?
편의점.
김치.
앞에 안 불러요?
짱구야, 우리 푸딩 먹자.
하나 더 먹어도 돼?
딴 거 먹어, 딴 거. 너 지금 두 그릇째.
시리얼? 다음에 시리얼.
당신보다 날씬해.
아빠, 이거 보세요. 제 엉덩이가 쪼개졌어요. 넌 조용히 하고 저리 가서 놀아.
그래! 어른들 얘기하는데 끼어들지 마.
김치 먹어, 김치.
당신은 말이야, 맨날 뒹굴거리니까 뱃살이 생기는 거라고.
뭐라고요? 여태껏 날 그런 식으로 생각한 거예요?
그래!
말 나온 김에 나도 한마디 합시다. 그렇게
누가 먹방을 그렇게 찍어요? 어, 손으로 닦지 마, 손으로 닦지 마.
아, 지금
어, 옷에 닦지 마, 옷에 닦지 마.
헤어져!
던져.
입도 닦고.
물티슈 그냥 줘.
던지세요 해야지. 던져! 이게 뭐야? 명령하노? 이걸로 이제 딱 닦으면 돼.
저는 이 아빠랑은 못 살아. 우리 셋이 외할아버지 댁에 내려가.
아, 슬퍼.
얘들아, 이슬이 누나. 잠깐만요. 제 얘기 좀 들어보세요.
반찬통 가져와라.
여보, 짱구도 사과하는 모양이니까 용서해 주자고.
와.
하지만 진짜 돌이킬 수 없는
나도 경솔했어. 당신 얘기를 더 들어봤어야 하는 건데.
이제부턴 서로 믿으면서 대화로 풀어야겠어요. 음, 당연히 그러셔야죠. 넌 뭘 잘했다고 끼어들어? 근데 여보, 아까 나보고 뚱뚱하다고 말한 거 사과해줄래요?
내가 언제 뚱뚱하다 그랬어?
그랬어요.
난 그냥 뱃살이 생겼다고만 했거든?
뱃살이 생겼어요?
아, 그렇게 따지면 당신도 나.
아니요, 아니요.
음.
편의점에서 파는 푸딩도 맛있다. 떡잎맛 방범대 왜 이래요?
음.
물 주세요.
네.
나미리 선생님이 비 온다고.
여기요.
오늘도 비 온다.
다 먹고 이거 잡으세요. 여기요.
오늘은 운동장에서 떡잎마을 방범대 회의하기로 했는데.
그건 물이에요. 설명해줘야죠.
저희 이따가 선생님 댁에 할게요.
할머니. 할머니가 맨날 잔소리하면서 먹으라는 거예요. 물입니다. 야, 별로 안 남았다. 동해,
나미리 선생님. 왜 이렇게
동해물과 백두산이
무서워, 나미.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루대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남산에 저 소나무 철가면 두둔들.
이거 그리고 간식이라고 말해야 돼. 밥은 먹었다고. 사람들은 우리가 밥인 줄 알 거 아니야. 설명해.
야식입니다.
밥은 먹었다고.
마음대로 열면
밥 먹었습니다. 엄마가 따라하래요.
<laughs> 따라하려고 아니고 밥 먹었잖아요. 지금 밥 먹고 짜파게티를 지금 두 개째 먹고 있는 <laughs> 건이를 보고 계십니다.
혼자 애들 상대해주기 힘드실 것 같아요.
십이 분, 십오 분.
그치만 사실은 공짜로 밥 먹으러 오신 거 아니에요? 어, 내가 왜 공짜 밥을 먹겠니? 조금 있다가 강남에 있는 레스토랑에서 미팅할 건데.
흐른다, 흐른다, 흐른다. 흘린다.
흘러도 돼.
안 돼요.
굳이 먹고 가라고 하면 여기서 먹고 가도 상관없어.
아, 내 접시 좀 봐. 선물이에요. 빈손으로 오기 뭐해서. 양배추 그것도 반 통. 핸드백에 반 통밖에 안 들어가서 반으로 잘랐어요. 그래도 남의 집에 가는 건데 과일이라도 몇 개 들고 가는 게 예의겠지.
일단 엄마 손 공개. 엄마 손 공개했고요.
이걸 가져가면 내일 굶어야 하는데. 이 간장을 가져갈까? 아니야, 그건 아니지. 너무 배고프다. 그래. 아, 고마워요. 이제 보니 짱구가 말한 대로 생활비가 없어서 공짜 밥 먹으러 왔나 보네. 오늘 저녁에 고기랑 볶아주세요. 그럴까요? 괜찮아요. 우리도 월말엔 돈 없거든요. 그리고 오늘 팬택씨가 일찍 들어온댔으니까 어떻게 해서든 쫓아낼 거예요.
한국인은 김치를 남기면 안 되네. 걸렸다.
비가 오니까 어깨가 쑤시네. 양배추 메고 왔더니 더한 것 같아.
김치가 달달하다. 끝.
잘했어요. 상 밀어, 상 밀어. 물은 가져가시고.
우린 아웃. 아웃.
인사.
아직 안 끝났어요.
이 탄으로 해야지, 이 탄. 음.
제법 신혼집 깔끔하게 청소를 해야.
아.
빨리 꺼요, 저거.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아니, 아니, 안녕.